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콜로라도 적재함 공간에 리트랙스에서 나오는 슬라이딩 커버 프로 XR 모델을 먼저 장착을 해놨는데, 이 프로 XR은 양쪽에 T트랙이 있어서 이 T트랙을 이용해서 롤 바를 설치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콜로라도 위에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이 리트랙스 제품이고, 이건 미국에서 만든 리트랙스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클램프를 이용해서 잘 고정을 해놨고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바로 여기 있는 야키마 제품을 조립해서 한번 바로 설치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야키마 오버홀이라는 제품은 높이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손님께서 이제 예술 작품 같은 경우를 이제 좀 이동할 때 이 트럭을 이용해서 이동을 하려고 하는데, 이 커버 위에도 좀 가벼운 거 올려서 또 이동할 수 있고요. 이 롤 바 위에다가도 작품을 올려서 또 이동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구성품 보시면은 오버홀HD 기본적으로 메인이 들어가는데, 이 슬라이딩 커버에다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이 토너 커버잖아요. 이 토너 커버용 토너 킷 1번 키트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장착하실 수 있고, 그리고 HD바, 당연히 이 오버홀 위에 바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있는 HD바, 우리 콜로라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스몰부터 라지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오늘은 라지를 장착을 하려고 해요. 보통은 대부분 미디움 사이즈를 장착을 하시는데 이제 작품이 좀 넓은 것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라지를 사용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작품을 또 이제 고정하기 위해서 롤 바 위에, HD바 위에 로드스탑이라는 이 장치를 사용해서 작품을 딱 고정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 또 뒷면에는 이 롤러, 레더 롤러라고 해서 사다리를 올리고 내리고 하거나 이런 작품을 올리고 내리고 할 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롤러를 같이 장착을 해서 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은 저희가 이 조립을 해서 설치하는 과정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시고 그 다음 다 완료가 된 다음에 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들어가서 바로 할게요.
내렸습니다.
길이가 방향 보세요. 두 개의 방향이 다르게 먹었어요.
점심 뭐 먹을까?
34. 맞네요.